안녕, 신토이 TV의 엄지 누나예요. 연휴 잘 보내고 있죠? 오늘은 지금 음악 소리랑 이야기 소리가 나왔던 뽀로로 색깔놀이를 할 거예요.
멜로디 버튼을 눌러봐.
지금부터 신나게 엄지 누나랑 같이 뽀로로 색깔놀이를 시작해볼까요? 자, 여기 보면 뽀로로 색깔놀이가 있어요.
주황색으로 당근을 그려볼까?
그리고 색깔 카드 무려 7장. 와, 완전 많죠? 색깔별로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색깔 카드가 있어요. 이 색깔 카드를 뽀로로 색깔놀이 이 장난감하고 같이 놀아볼 건데요. 완전 신기할 것 같아요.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소개를 하자면 여기는 컬러 모드, 퀴즈 모드, 그리고 여기 밑에 버튼은 신나는 뽀로로 음악이 나오는 멜로디 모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와, 완전 재밌겠다.
이건 주황색이야.
그러면 엄지 누나가 퀴즈를 낼 테니까 퀴즈를 맞추면서 이건 무슨 색깔일까 하면서 칭찬을 받도록 해요. 자, 이렇게 색깔이 담겨진 카드를 뽀로로 색깔놀이 밑에다가 딱 넣으면
어항 속 금붕어는 주황색.
주황색이라고 말이 나오네요. 와, 완전 신기하다. 그러면 이번에는 엄지 누나가
어항 속 금붕어는 주황색.
어항 속 금붕어가 주황색이래요. 알고 있죠? 우리 다 똑똑하니까. 이번에는 내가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무슨 퀴즈를 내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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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불이 났을 때 달려가는 소방차의 색깔은 무슨 색깔일까요? 벌써 정답을 맞췄다고요? 자, 그럼 뽀로로 색깔놀이 밑에다가 색깔 카드를 넣어볼게요. 짠!
빨강, 레드.
빨간색! 빨간색 맞췄어요? 빙고! 그러면 맞췄을 때는 안녕 친구들 노래를 듣는 거예요. 원래 칭찬을 받을 때는 신나는 노래를 듣는 거예요. 뽀로 두들 안녕 친구들. 노래가 길어요. 이 색깔 카드 문제 <laughs> 이만큼 해야 되는데 언제 다 하죠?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로로 귀여운 친구 개구쟁이 뽀로뽀로 뽀롱 뽀롱 뽀로로. 자, 이번 문제는 잘 맞춰봐요. 색깔놀이. 엄마가 여름에 맛있게 먹으라고 이 색깔의 과일을 주죠. 방울방울방울방울 동그랗고 귀여운 이 과일이 한 송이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포도죠, 포도. 이 포도의 색깔은 무슨 색깔일까요? 짠!
보라색은 대롱대롱 포도.
대롱대롱 포도, 바로 보라색이죠. 우리 친구들 엄지 누나랑 퀴즈놀이 하니까 완전 재밌죠. 이 보라색에 관련된
뭐야, 퀴즈놀이 할래?
퀴즈놀이를 했어요. 자, 이번에는
파란색을 찾아볼까?
이번 문제는 짜잔! 보였어요? 문제! 삐약삐약삐약삐약! 귀엽고 귀여운 이 동물, 바로 병아리죠. 이 병아리의 색깔은 무엇일까요? 자, 뽀로로 색깔놀이 밑에다가 넣을게요.
파란색을 찾아볼까? 아잉, 이건 노란색이야.
노란색이래요. 뽀로로 색깔놀이가 파란색을 기다렸는데 우리 삐약삐약 병아리의 색깔은 바로 노란색!
파란색을 찾아볼까?
노란색이 나왔어요. 자, 문제 맞췄으니까 우리 또 신나는 음악 멜로디 모드로 노래 한번 해볼게요. 밤바라바 밤바라 밤바라 밤바라바 바라바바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바라 밤밤. 완전 신나죠? 오늘 신토이 TV 엄지 누나랑 뽀로로 색깔놀이를 해봤는데요. 연휴 동안 뽀로로 색깔놀이처럼 엄마랑 다양한 색깔이랑 퀴즈 문제 맞추면서 신나는 신토이 TV 함께해요. 구독자 꾹, 좋아요 꾹꾹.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